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일 무엇이냐? 그곳에 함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린이들 키우고 아이들 키울 때도 학예회 할 때 같이 가에 있어 주셔야 되고, 생일날 거기 있어 주셔야 되고, 발표하면 거기 가서 있어 주셔야 돼요. 여기 지금 시작한 지, 예, 우리가 2시에 시작했으니까 4시간이 지났군요. 4시간 동안 자리를 지켜주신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 정말로 사랑하고 존경하고, 이 마음으로 어떻게 다 말로 할 수 없군요. 여러분 사랑하고요. 지금 제가 오늘 발표한 것 중에 여러 개가 있는데, 그 투표지 제가 흔든 건 모형이 아니에요. 실제로 있는 투표지예요. 투표지 6장인데 제 손까지 왔습니다만은 선거 관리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허술하면은 투표함에 들어있던 투표지가 제 손까지 왔겠습니까? 예, 그거 정말 한심한 일이고요. 선관위원장, 이 관련해서 큰 책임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오늘 그보다도 또 중요한 얘기를 한 게 투표지 분류기입니다. 투표지 분류기에 통신 장치가 있었고, 와이파이 장치가 있었고, 다음에 QR코드와 또 기표 상황을 감지하는 센서가 각각 2개 있었다. 이런 것은 조사가 있어야 합니다. 지금 투표지 분류기가 어디에 보관되어 있는지까지 친절하게 가르쳐 드렸어요. 만약에 거기에 손대고 그거를 바꾸려고 하는 세력들이 있다면 용서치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네, 우리들이라도 나서서 밤을 새워서라도 지킬 겁니다. 예, 또 불이 났다 이런 소리 안 듣게 잘 하시기 바라고요. 우리 승리할 수 있다는 우리 마음 갖고 우리 함께 뭉쳐서 가길 바랍니다. 특히 오늘 끝까지 남아주신 애국 유튜버 여러분, 아까 민경욱 분란이라고 그러는 건 잘못 쓰신 거죠? 제목을. 예. <laughs> 우리 다 모니터하고 있습니다. 예. 유튜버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애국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뉴스를 위해서 방방곡곡 뛰어다니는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있기에 우리 언론이 있는 겁니다. 지금 중앙 언론이 약간 힘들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빈 곳을 채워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존경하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저도 힘을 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뭐를 한번 할까요? 우리 대한민국 만세, 만세 좀 부를까요? 예, 우리 대한민국 만세! 애국시민 만세! 민주주의 만세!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